세율과 건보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법인격을 활용해서, 세 번째는 대출과 보증 한도가 높아지고, 네 번째는 회계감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갈무리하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스톡옵션을 활용한 조직관리와 인력관리에도 탁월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크리티컬한 건데,
안녕하세요. 소소하게 크게입니다. 제가 세무회계 스타트업, 예전 말로 하면 세무회계 사무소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개인사업자와 법인사업자에 대한 문의가 종종 오고 있어요. 개인사업자로 시작하는 게 낫냐, 법인사업자로 시작하는 게 낫냐, 개인사업자를 하고 있는데 언제 법인으로 넘어가야 되느냐, 법인사업자로 넘어가는 게 좋으냐, 이런 질문들이 많아서 제가 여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유튜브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은 사실 상당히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이야기들이 많아요. 세율을 낮출 수 있다, 건보료를 좀 줄일 수 있다, 뭐 이런 정도의 일반적인 얘기만 하는데, 저는 거기에 더 들어가서 정말 원초적으로 우리가 사업을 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법인으로 사업을 시작하거나 아니면 법인으로 넘어가는 게 결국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더 큰 성장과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법인으로 넘어가는 것이 좋다라는 게 일단 제 기본 전제고요. 거기에 대한 근거는 첫 번째로는 세율과 건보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법인격을 활용해서 혹시나 내가 잘못되더라도 법인의 인격을 넘겨놓으면 내가 나중에 살 방법을 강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있고요. 세 번째는 대출과 보증 한도가 높아지고, 네 번째는 회계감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우리가 갈무리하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회사 내에서의 있는 체계라든지 직원들의 어떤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확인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좋고요. 스톡옵션을 활용한 조직관리와 인력관리에도 탁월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크리티컬한 건데, 그냥 개인 사업자로서 매각하는 것보다 회사를 만들어서 법인격을 갖춘 다음에 주식을 넘기는 게 훨씬 더 일반적이란 말이죠. 여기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세율인데요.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최고 세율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고요. 거기에 대한 지방세까지 붙으면 사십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소득이 십억이 넘어갔을 때는 사십구 점 오 퍼센트라는 엄청난 세율을 감당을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한 건보료까지 붙기 때문에 무려 체감 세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황이 생깁니다. 하지만 법인의 경우에는 법인은 이억 이하일 때는 구 퍼센트에 지방세 붙으면 구 점 구 퍼센트고요. 이백억 이하 이억 초과일 때는 이십 점 구 퍼센트가 붙고요. 이백억 초과 삼천억 이하일 때는 이십삼 점 일 퍼센트가 붙습니다. 개인사업자 대비 반 정도의 세율을 가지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은 이런 얘기도 해요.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그 소득이 자기 통장으로 들어오지만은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에서 다시 개인으로 떼와야 돼서 실질적인 세율은 이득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또 저세율 구간, 굉장히 낮은 세율 구간을 잘 활용한다면 장기적으로 법인에 누적된 잉여금들을 우리 통장으로 아주 스무스하게 가져올 수가 있고요. 뭐 배당을 활용한다든지, 배당도 이천만 원까지 분리과세고, 근로소득 같은 경우에도 저세율 구간을 열심히 잘 활용을 하시다가 나중에 돈 많이 벌고 회사가 잘 되면 회사를 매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미래소득도 가져올 수 있고 아주 좋아요. 이거는 맨 마지막에 다시 말씀을 드릴 것이고, 세율이 확실히 법인 사업자가 좀 낮다. 그리고 여기서 활용할 여지도 크다. 법인에 있는 돈을 조금씩 조금씩 가져오면서 저세율 구간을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크다라는 게 아주 이게 좋은 겁니다. 퇴직금 같은 경우에도 이 배수까지는 퇴직소득세 적용을 받기 때문에 이 배수까지는 근로소득에 대해서 우리가 퇴직금을 열심히 누적을 시키시고요. 퇴직을 하게 되면 그 돈에 대해서 퇴직소득세를 내게 되는데, 퇴직소득 공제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커서 근로소득으로 가져오는 것보다 퇴직소득으로 가져오는 게 훨씬 더 이점이 많습니다. 법인을 활용하면 저세율 구간을 잘 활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는 법인격을 활용할 수가 있는 건데, 우리가 개인 사업자로 하다 보면 통장에 찍힐 때도 입금자명이나 출금자명에 다 개인의 이름과 괄호를 치고 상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혹시나 나중에 소송이 붙거나 돈을 어디서 차입하거나 이랬을 때도 개인 사업자가 개인으로서 모든 책임을 져야 되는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격이라고 해서 새로운 어떤 인격을 갖춘 거라고 하나를 만들어요. 그거를 만들고 나면 주주는 유한한 책임을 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 대비 법인을 만들었을 때는 법인이 책임을 지는 주체이기 때문에 어떤 차입금이 있거나 법적으로 대응을 할 때도 법인이 그 대응의 당사자고 책임에서 좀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주식회사이기 때문에 빚을 못 갚거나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기업회생을 신청을 해서 법인이 못 갚은 빚을 좀 탕감해달라 하고, 그 다음에 법인이 그 빚을 갚게 되죠. 그러니 홈플러스의 경영자라든지 이런 분들은 본인과는 그게 큰 상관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용감무쌍하게 기업회생을 바로 신청을 할 수도 있었던 겁니다. 법인으로 넘어갔을 때는 책임을 좀 덜 수 있어서 혹시나 나중에 사업이 계속해서 잘 될 수는 없으니 혹시나 넘어질 때도 잘 넘어지기 위해서는 법인으로 넘어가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보증이나 대출 한도 같은 경우에도 법인으로 받는 게 훨씬 더 보증이나 대출 한도가 높습니다. 법인 같은 경우에는 나라에서 나오는 지원금 받아내기도 쉽고 사실 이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보증이나 대출 한도가 높아질 수 있고 정부 지원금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낼 수 있는 여지도 훨씬 더 크다라고 해서 법인이 더 좋고요. 어느 정도 기업 규모가 커지셔서 여러 가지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자산 백이십억, 부채 칠십억, 종업원 수 백 명 이상, 매출액 백억 이상, 이 중에서 두 가지를 만족하시게 되면 회계감사를 받게 되는데, 이 회계감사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있어요. 회계감사 받게 되면 되게 귀찮은 거 아니냐, 어, 요식행위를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하는 게 가끔 좋을 때도 있습니다. 가끔이 아니고 부정적발 감사라고 해서 부정한 거를 잡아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이게 회계 기준에 맞게 기장을 하고 있느냐, 회계 장부를 작성을 하고 있느냐를 우리가 확인을 하는 작업이지만 그 중간에서 부정을 적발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은행 잔고를 맞춰본다든지 일반적으로 은행에 로그인해서 맞추는 잔고가 아니고 은행에 직접 조회서라는 걸 보내서 이 잔고가 맞느냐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한데 간간히 좀 적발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직원이 없어야 되겠지만 직원이 어떤 계좌에 손을 댄다든지 아니면 어떤 살짝 매출을 허위로 만들어낸다든지 매입을 허위로 만들어낸다든지 이런 것들이 회계감사를 하면서 이런 절차상에 들어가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회계감사를 받게 되면 기업을 운영할 때도 회계사들이 우리의 적이 아니고 동행을 하는구나라는 감정을 가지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회계감사를 통해서도 내부 통제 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좀 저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조직관리와 인력관리 측면에서도 좋습니다. 우리 개인 사업자 어디 다닌다라고 했을 때 인력이 뽑히는 수준과 법인을 운영하면서 직원을 채용하는 거는 또 천지 차이거든요. 그냥 개인 사업자에서 인력을 채용하고자 하면 사실상 좀 어떻게 보면 정직원을 뽑기는 좀 어려울 경우도 있고, 그 사람들도 경력 관리를 해야 되니까 직원들도 이런 경력 관리, 그 다음 또 여기서 뭐 일을 많이 배워서 다른 회사로 가야 되는데 개인 사업자 밑에서 일을 했을 때랑 법인에서 일을 했을 때랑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종업원들도 법인에서 일을 하는 거를 좀 선호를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주식 매수 선택권이라는 걸 직원들한테 줄 수가 있는데 그게 동기부여에 상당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으신 경영자분들은 직원들한테 주식을 증여를 해주는 경우도 있고 또는 액면가 정도의 주식을 넘겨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직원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맞다. 이 회사 내 회사였지. 뭐 딴짓을 하려고 하다가도 이 회사 맞아. 어, 내 회사야. 뭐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일 퍼센트든 아니면 몇 퍼센트, 영 점 몇 퍼센트든 내가 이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다 또는 이 회사의 주식 매수 선택권이 있다라고 하면 다른 짓을 하려고 하다가도 음 아니야. 난 이 회사에 열심히 해야 내 지분 가치도 커질 수 있어. 이런 동기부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조직관리나 인력관리에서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냥 개인 사업자로서는 원탑 체제로 가야 되고 직원분들은 대부분 급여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수익원이 없잖아요. 근데 법인을 운영하면서 스톡옵션을 주게 되면 나중에 우리 회사가 커지면서 상장을 한다든지 매각을 할 때 종업원의 주식도 같이 매각을 하면서 종업원들도 다 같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직관리나 인력관리 측면에서도 법인을 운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법인은 매각이 쉽다는 건데요. 여러분들 런던 베이글 뮤지엄이라는 게 기업가치 삼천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출액이 삼백육십억이었고요. 영업이익은 백이십육억, 당기순이익은 십이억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뭐 매출액 한 구백억 정도로 예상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매출액 구백억에 만약에 영업이익이 한 이백칠십억 뭐 이렇게 나왔다 쳐요. 순이익이 한 이백오십억 정도 나왔다고 봤을 때, 또는 그거보다 조금 더 낮을 수도 있겠죠. 근데 기업 가치가 삼천억, 만약에 좀 낮게 봐서 한 이천억 정도에만 매각을 할 수 있다고 봐봐요. 그러면 이 런던 베이글 뮤지엄을 운영을 하면서 일 년에 한 이백억씩 당기 순이익을 회사에 누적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거를 내가 이천억 받고 팔았다. 양도세를 내고 나서도 한 천오백억 정도를 챙기게 됩니다. 그러면 법인에 내가 이백억씩 매년 누적했을 때와 단순히 비교를 해도 무려 칠 년 이상, 팔 년, 칠, 팔 년의 어떤 미래소득을 한 번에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냥 이십사 년에 매출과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계속해서 그냥 향후 플랫하게 그냥 쭉 간다고 봤을 때 칠, 팔 년의 소득을 한 번에 가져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법인을 운영할 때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번 떠들썩했던 것 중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이 회사도 메타가 한 팔억 달러, 일조 이천억 정도의 인수 제안을 했어요. 근데 만약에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개인 사업자였다면 메타가 야 이거 사업 포괄 양수도로 우리가 가져갈 테니 뭐 이렇게 했을까요? <laughs> 그게 아니고 굉장히 좀 어려웠겠죠, 절차가. 개인 사업자에서 다시 또 법인 전환을 저 사이즈에서 해야 되고 법인을 다시 또 팔아야 되고 막 이랬을 텐데, 애초에 법인으로서 우리가 갖춰놓고 차근차근 법인의 기록과 인력과 조직과 그런 것들을 체계를 갖춰놨기 때문에 메타가 팔억 달러를 제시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이익이 많이 나는 법인도 매각을 통해서 미래 소득을 한 번에 가져오는 효과가 있고, 매출이 많이 나오지 않고 이익과 뭐 그런 것들이 크지 않아도 조직, 기술, 환경과 그런 것들을 한 번에 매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파워풀한 거거든요. 최근에 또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이삭 토스트를 운영을 하시는 대표님이었는데, 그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만약 계속해서 개인 사업자로 하였다면 어떤 시스템이나 조직 관리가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삭이라는 법인 운영을 통해서 이런 체계와 시스템을 갖추시면서 이렇게 커지게 됐죠. 그분도 맨 처음에 그런 토스트집 하나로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만 해도 법인이 뭔지 개인이 뭔지 그런 걸 모르셨겠죠. 하지만 진행을 하다 보니까 법인으로 운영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판단을 하셨을 것 같고, 그러면서 법인으로 넘어가서 지금은 영업이익을 한 오십억 이상 내는 엄청난 회사가 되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을 텐데, 개인 사업자로 계속 해야 되는 분들 또 있을 거예요. 이게 내가 이 사업을 매각할 의사도 없고 그냥 나는 개인 사업자가 여러모로 사업을 하는데 편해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개인 사업자를 해야 되고, 여러분들은 잘 몰랐겠지만 김앤장이 우리나라 로펌 일 등이잖아요. 우리나라 뭐 육 대 로펌 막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 김앤장은 로펌이 아니고 이거는 법률 사무소예요. 개인사업자 중에 공동사업자입니다. 근데 매출이 무려 얼마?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일조 원이 넘어갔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추정을 하기로는 일조 오천억이라고 해요.
변호사 수는 천 명이 넘고 우리나라 일 등 로펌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이거는 법률사무소입니다. 아마 개인사업자 중에 제가 알기로는 가장 클 것 같은데 이거보다 더 큰 데가 있으면 말씀을 좀 해주시고요. 근데 법률사무소이자 개인사업자로서 매출을 무려 일조 넘기는 <laughs> 엄청난 곳입니다. 대표 변호사인 김영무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 년 정도에 육백억의 소득을 올렸을 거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 작년에는 아마 천억 넘게 벌었을 거라는 추정이 있습니다. 매출로만 봤을 때도 육 대 로펌 중에서 일 등이 김앤장이고 광장, 태평양, 율촌, 세종 요 네 개를 합쳐야 김앤장 매출이랑 또 비슷합니다. 그만큼 김앤장이 어마어마한 매출을 내고 있는 거예요. 개인사업자로서. 우리나라에서 이런 개인사업자가 또 있을까요? 모르겠네. 여튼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법인사업자와 개인사업자보다 훨씬 나은 거고요. 어, 이외에도 장점이 많을 것 같아요. 대외 신뢰도가 좋아진다든지 아니면 어디 가서 좀 자랑하기도 좋고 뭐 그런 것들도 있고요. 개인사업자보다 법인사업자가 훨씬 더 어떤 사회적으로는 인정받기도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고려하셔야 되겠지만 세율만 고려하셔서 뭐 넘어간다 안 넘어간다를 결정하시기보다는 여러 가지 제반 사항들, 앞에서 말씀드린 법인격이라든지 뭐 보증 대출 한도, 회계감사, 뭐 조직관리, 인력관리, 나중에 우리가 회사를 판다 했을 때 그런 것까지 총체적으로 다 생각을 하셔서 내가 회사를 또는 개인 사업을 어느 정도 키워나갈까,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개인 사업자를 선택하느냐 법인 사업자를 선택하느냐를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지, 단순히 세율만 보고 우리가 세율을 좀 적게 내니까 법인으로 넘어가야지 이렇게 판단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판단하실 일이 있으면 저희한테 한번 연락을 주시고 간단하게 뭐 이런 이야기도 나눠볼 수 있고 의견도 드릴 수 있으니까 뭐 연락을 주시고, 처음부터 자기가 개인 사업자 나는 깜냥이 이 정도밖에 안 돼 라고 뭐 생각하시지 마시고 나중에 뭔가 성장을 하고 싶다, 나중에 커지고 싶다 이런 욕구를 법인을 통해서 좀 풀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이삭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어떤 그 토스트 장사 하나, 그냥 그 매장 하나로만 시작을 하셨다가 지금은 엄청난 가맹점을 거느리고 굉장히 큰 기업이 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려를 하셔가지고 법인이냐 개인이냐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소하게 크게였습니다.